여전히 우리에게 소망이 있고 감사할 수 있는 이유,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 살아계시기에, 그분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기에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감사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우리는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가슴에 두 손 얹으시고 한번 자신을 향하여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이 행복하신 분들이에요. 왜냐? 여러분들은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여러분들은 진짜 소망, 살아있는 소망을 가지신 행복한 존재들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놀라운 복을 주셨으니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저는 늘 감사합니다. 이러한 고백이 여러분들의 삶에 끊임없이 계속 이어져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행복한 존재들, 행복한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마지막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